아이라인 잘 못 그리시는 초보자분들 이거 완전 강추해요. 팔레트 페인트 라이너 아이라이너인데요. 젤 타입으로 돼서 워터프루프 기능까지 엄청 좋은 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안에 구성 동물은 짜라란 페인트 라이너랑 브러쉬까지 아주 알차게 구성돼 있어요. 이걸 꼭 추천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젤라이너 초보자분들 많이 싫어하는 꼬리 끝에 얇게 빼기, 이걸로 완전 가능한데요. 여기 보면 주둥이 입구 부분이 이렇게 팔레트처럼 동그랗게 생겼어요. 게다가 브러쉬가 엄청 탄력있고 단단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아이라이너 그릴 때 제일 어려워 얇게 꼬리 빼기가 가능해요. 한번 볼게요. 꾸덕한 젤 타입이라서 처음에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살살 꾹 눌러주면 이렇게 꾸덕한 제형이 이렇게 살짝 오거든요. 이렇게 살짝 나온 걸 브러쉬에다가 고루 잘 묻혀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가 움푹 패여 있어요. 여기 끝에다가 브러쉬 모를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그 끝을 눕히지 말고 이렇게 세워서 눈 끝을 향해서 싹, 눈 끝을 향해서 싹 힘을 넣었다 빼게 이렇게 얇게 얇은 그리고 색감도 적당한 아이라인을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린 거 위에다가 파우더나 아이섀도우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지속력도 오래 간답니다. 물을 뿌리고 비벼도 워터프루프 제형이라 엄청 오래가고 지속력도 좋아요. 사용을 다 하고 나서는 당연히 이 주둥이 부분을 잘 닦아줘야겠죠. 이렇게 소독수를 뿌려 주둥이를 깨끗이 닦아주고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을 해야 굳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관할 때 이렇게 눕히거나 거꾸로 하지 않고 세워서 꽂아두면 더더욱 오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브러쉬는요, 브러쉬는 이렇게 사용하고 나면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굳어 있거든요. 이렇게 굳어 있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집에 있는 아무 로션으로 이 브러쉬 끝을 잘잘잘잘잘 잘잘잘잘잘 풀어주세요. 유분은 유분으로 녹여서 풀을 수 있고, 또 브러쉬를 너무 세게 닦다 보면 브러쉬 모가 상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유분으로 로션으로 살살, 집에 있는 아무 로션이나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살살살 돌려서 녹여준 다음에 휴지에 이렇게 브러쉬 끝을 쫙 이렇게 해서 반듯하게 유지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보관한다면 하든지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브러쉬를 이렇게 닫을 때도 브러쉬가 양옆으로 끼지 않게 이렇게 잘 보시고 살살 천천히 닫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상대에다가 나란히 꽂아두면 정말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 브러쉬도 세워서 오래오래 보관하고 사용하세요. 아이라인 초보자도 싹 가능한 젤 라이너 추천해요.